이렇게 블랙이랑 화이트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왔는데요. 얘는 약간 좀 완전 실버는 아닌데 살짝 골드빛인데 실버에 가까워요. 그쵸? 그래서 약간 매트하고 이쪽은. 그리고 여기가 같이 화이트라서 좀 깔끔해요. 네, 이질감이 없습니다. 약간 비록 네모내서 좀 띠껍긴 한데, 그리고 이거 블랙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완전 블랙이라기보다 네이비가 약간 섞여있는 그런 스웨그예요. 근데 옆에가 되게 이쁘더라고요. 옆에가 되게 매트한 블랙이어가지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훨씬 이쁘다고 해서 이걸 추천드릴 것 같은데 이런 매트한 느낌을 좋아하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좀 웃긴 게 여기는 매트한데 여기는 유광이야. 그래서 좀 그런 게 띠껍긴 한데 그래도 블랙이랑 한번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앞모습 이렇게. 제가 너무 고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화이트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광택이 매우 나고요. 점장님 핸드폰 살짝 구경해도 될까요?
네.
네. 점장님 거. 자, 이게 그 인기가 많다는 그건데 그냥 산 거 같고,
사진빨은 잘 봤네.
사진발은 잘 봤는데 실제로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약간 올드한 느낌? 약간 그 점장님처럼 나이 많은 분들? 이게 정말 정말 이건 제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왜 이거를
이게 블루가 인기 많다는 게 그냥 재고가 좀 많아가지고 이렇게.
그렇지 않을까라는. 아니에요?
네, 절대 아닙니다.
전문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쨌든 기존에 골드랑 실버 그레이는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신색상이라서 훨씬 더 나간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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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가 이렇게 같아요. 그 로고도 이거 약간 브라운, 뭐야, 네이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저는 이 세 가지 색상을 비교를 해드렸어요. 일단 소재, 아니 얘는 되게 유광이고 얘는 상당히 매트하다는 점 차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초이스는 이거였습니다.